이렇게 해야겠다. 이렇게. 이렇게 해야겠다. 아빠, 이걸로 줄넘기도 할 수 있습니다. 줄넘기 상상. 시, 시, 시작. 이게 줄넘기잖아요? 그런데 이게 이렇게 계속 앞으로 갑니다. 이렇게 앞으로 가가지고 얘가 이렇게 돼요.
껌 범인 누군지 알아냈단데. 김지우였네. 김지우.
저기
할 수 있다.
김예수 하지 마.
아빠가 하라고 했어.
하지 말라고 말해 아빠.
하지마. 오빠 여기서.
이야, 색종짝 두 개.
아,
엄마, 엄마가 되기도
개꿀.
바보. 아, 안 줄 거야.
하지마.
예성아 일어나.
그래서 하지마.
뺏었지롱.
예성아 일어나.
약 올리지 말라고.
아!
하지마. 예서 다쳐.
안 줄 거야.
그러지 마, 평생 그래라.
빨리 줘. 그럼 운동 안 한다고.
난 팔랑말랑이 걸어 다녀야겠다. 아, 손에 공이 없으니까 이거 따기 쉽네.
빨리 줘.
응?
예서 빨리 주라고.
난 하이도 그러면 쓸지만 하이가 서울을 좋아하게 돼. 차를 타 팽팽 쏘고 바보.
줘버려.
내가 줄 거야.
응, 줘.
아이,
어.
어? 공이 나한테 왔네. 예수가 튀어서 나한테 왔나 보다.
앉아. 예서 앉아. 예서 앉아. 해.
아!
잠깐만, 그럼 너 나가야 돼. 나.
하지마 김예서.
나와서.
아니 나 얼굴한테 했잖아.
빨리. 하지마. 예서 한 번만 더 하면 부른다 진짜.
도깨비 불러. 아빠 지금 도깨비 불러.
아, 아. 왜 찍어 이걸?
안 찍는다고. 뭘 하지 말라니까.
빨리 빨리. 안 힘들어?
아,
뭘 안 힘들면 안방으로 나 가.
아, 아,
아, 예수 좀 어떻게 좀 해줘.
아.
어, 그거 먹어.
그런데 그 대형 딱지 어디 갔어? 그
침대 머리맡에 있을걸?
이하루가 어디 갔지? 이하루.
내 핸드폰 어디 갔어? 열한 개인데 그냥 열 개라고 줄 거라고.
그럼 여덟 개는 열 개야?
아니? 다섯 개.
에? 반올림 해야지.
그렇죠. 그렇게 하자. 아니, 그냥, 어. 다섯 개, 열 개 이렇게 쓸 거라고. 어, 스무 개.
그럼 앞에 서서 왜 무슨.
공만 맞잖아.
하, 끝나고 또 이비에스 들어야 되네.
안 키모띠. 육, 칠, 팔, 구.
그래, 잠깐만 멈춰, 스탑.